창세기를 열면은 참 기분이 좋습니다.
네.
아까 우리 주원 목사님, 하나님의 창조하신 것은 다 생명들이 있고 사람이 만든 것은 그냥 딱딱하고 생명력이 없는 것. 아주 그 쉬운 비교를 했죠.
네.
우리가 이제 어디를 갔을 때, 우리 카페 갔을 때도 우리 특히 영미자매 같은 경우 거기에 아름다운 꽃이 있는 것과 생화가 있는 것과 조화가 있는 것, 완전히 뭐 천지 차이지, 그죠?
네. 천지 차이죠.
모양만 비슷하다 해서 특히 영미 씨 같은 경우 조화 있는 꽃집에서 그 카페에 나올 것 같아요, 아예. 그죠?
조화만 있는 카페에서는.
아니에요?
안 가요.
<laughs>
<laughs>
가요, 안 가?
안 가요, 안 가. 모르잖아요. 처음 갔을 때는.
수준이 있어요, 영미 언니가.
아니, 겉이 벌써 이제 분위기가 다르죠.
다른가요? 그리고 9층 아파트 위에 베란다에 그 얇은 흙에도 씨앗이 날아와서 풀이 이렇게 자란다는 것.
나 신기해. 그러니까 심지도 않았는데.
그게 생명에 관한 얘기거든요. 결국은 창세기는 뭐에 관한 얘기인가 하면요, 창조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데 우리에게는 창세기인데 창세기의 주어가 누군가를 먼저 추적해 들어가야 되고요.
네.
그 내용이 무엇인가 들어가면 결국 그게 생명이고 사랑이라는 얘기예요.
아멘.
아니, 그것으로 설명이 되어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기에서 어떤 창조론이냐 진화론이냐 나왔다는 그 얘기는 그건 뭔가 하면은 이미 그 속에서 일어나는 생명의 경이로움이라든지 그것을 이루기 위한 놀라운 엄청난 사랑이 섬에 있다는 것을 이렇게 놓쳤을 때 일어날 수 있는 논쟁이에요.
음.
그것이 우리에게 엄습해오잖아요. 그럼 그 토론의 주제는 더 이상 큰 논쟁거리가 안 돼.
음.
왜? 창세기의 주어는 창세기 1장 어떻게 시작되죠?
하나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하는데 우리말 성경은 아주 그걸 바꿔놨죠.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그죠?
네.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이것이 창세기를 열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저는 봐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런데 태초라는 단어가 등장해요. 그죠?
오늘 한 몇 가지만 이야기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요. 원래 히브리어 구약 성경이잖아. 히브리어로 돼 있단 말이야. 그죠? 구약 성경의 히브리어 버전은 제목이 없어요. 없어. 그냥 성경을 시작한 첫 단어를 그냥 제목 겸 써버려요. 베레쉬트야. 베레쉬트가 뭔가 태초예요. 태초.
태초에.
그죠? 태초가 들어가요. 그럼 뭔가 시작하는 어떤 그 느낌이 있단 말이야. 그죠? 그럼 이것을 이제 헬라어로 번역하면서 창세기라고 게네시스라 그랬고, 이게 영어로 제네시스가 되고 우리말로는 창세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창세기 1장 1절을 요약하면은 하나님이 창조하시니라 이런 얘기예요. 그럼 이게 히브리어 원어로 들어가면 뭔가 하면요, 베레쉬트, 바라, 엘로힘 이렇게 쫙 나가요. 베레쉬트는 태초에라는 얘기고요. 바라는 창조하다야. 그건 엘로힘, 하나님이란 말이야. 그죠? 그럼 요 세 가지 어떤 그 중요한 단어들이 이렇게 처음에 시작되는데요. 베레쉬트 그러면은 와, 태초. 태초는 어땠을까? 뭔가 시작점이 있었단 말이야. 그죠?
예.
그 시작이 뭘까? 공간도 없고 시간도 없는 상태로 시작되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를 뭐로 바꾸면 훨씬 더 생생해지게, 생생하고 우리에게 다가오는가 하면요, 태초에 하나님 시간을 창조하시니라고 하셔야 돼요. 와, 그럼 뭔가 여기서 시작이 됐구나. 그리고 여기는 뭔가 아무것도 없었는 무인데 무에서 뭐가 창조되었구나. 그게 바라예요. 바라.
알아.
예. 그러니까 베레쉬트 바라. 셋째는 엘로힘이야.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우리 성경을 이렇게 보면은 히브리어 성경이라든지 뭐 우리 그 창세기도 마찬가지고 개역개정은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니 이렇게 나가는데, 엘로힘이라는 단어가 뒤에 숨어 있는데 사실은 이거를 줄여 나가면 뭐만 남는가 하면 하나님만 남아요. 엘로힘이라는 것만 남아요. 엘로힘은 뭔가 하면은 이게 창세기를 쫙 읽어가다 보면요, 2장 3절까지의 하나님, 2장 4절부터 하나님의 이름이 다르게 되어 있어요. 2장 3절까지 앞에 창세기 과정에서 창조하는 창조주 하나님 나올 때는 그 엘로힘이야. 근데 4절부터 이게 여호와로 바뀌어요. 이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엘로힘 속에는 원래 힘이라는 단어는 복수 단어야. 단수가 아니고. 와, 그러면 뭔가 하나님 들이지? 엘로힘? 동시에 뭐를 이야기하는 거냐면은 위엄과 권능을 이야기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복수로 그렇게 써요.
엘로힘이요?
그럼 이게 힘이라는 단어 속에서 와, 그렇지.
뭔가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은 뭔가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거와 다른 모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엘로힘. 근데 이게 여호와가 되면 뭐가 되는가 하면요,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의 하나님이에요. 아, 대단하죠?
아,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원래는 뭔가 하면은 그 강력하고 능력 있는 엘로힘이 여호와로 바뀌면서 뭔가 되면 자녀를 위해서 뭔가 구원하려는, 그죠? 그런 언약을 지키는 하나님, 그 모습으로 이렇게 다가와요. 그래서 우리가 뭐예요? 여호와 이레, 여호와 라파 이런 것들을 이름을 붙여서 쓰는 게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것들로 우리에게 이렇게 굉장히 친숙한 용어로 다가오죠. 그러면 창세기에서 처음엔 뭐 엘로힘으로 시작돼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냐? 말 그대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아멘.
이게 엘로힘의 절정이 뭔가 하면요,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모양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그 우리로 딱 등장해라는 거예요. 그 엘로힘의 절정이에요, 그게. 자, 그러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첫째 시작, 창세기 1장 1절에 시작되는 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후에 관한 얘기를 먼저 하고 싶은 거예요. 태초, 언제 시간, 뭐 이런 얘기, 또 뭐 창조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뭔가 후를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 하나님이 그러셨다. 하나님이 했다. 그래서 창조론이 소위 이야기가 된다는 얘기예요. 창조론의 주체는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자, 그러면은 두 번째. 그럼 이 창조의 프로세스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냐. 어떤 면에서 이게 여기서 이 처음에 제가 who에 관한 얘기를 했다면은 이제는 how 내지는 why에 관한 얘기예요. 어떻게 했느냐, 왜 했을까, 이런 얘기를 이제 설명을 풀어가는 거예요. 그 밑에서 자, 한번 읽어볼게요. 창세기 1장 2절부터 3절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아까 이제 1장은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리말로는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선언으로 시작해. 그죠? 자, 어떻게 이제 설명이 돼요. 2절 읽어줄래요?
땅은 형태가 없고 비어 있었으며 어둠이 깊은 물 위에 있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움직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생겼습니다.
네, 거기까지요. 자, 이제 뭘부터 창조하기 시작해요? 이 모양을 봤을 때 빛이라는 단어가 등장하고요. 그 전에 그 무슨 설명, 배경 설명이 어떻게 돼요? 땅은 형태가 없고 비어 있었으며 어둠이 깊은 물 위에 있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움직이고 계셨습니다. 와, 이런 장면들이 이게 뭘까라는 것. 그죠? 이것이 하나로 이 공허라는 단어 또는 뭐죠? 형태가 없고 이런 말로 다가오는데요. 제가 언젠가 한번 설명을 했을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 프로세스에 뭐가 있다고요? 고독, 사랑, 창조예요. 처음에는 고독이야. 우주의 고독이에요. 그죠? 무의 상태, 고독이에요. 비어 있었다. 이런 표현으로 되죠. 근데 하나님의 영이 있었네? 수면 위에 운행하고 있었다. 이 표현이 뭐라고 제가 이야기했죠? 암탉이 병아리를, 그죠? 부화하기 위해서 뭐에 알을 품고 있는 거예요. 알을 굴리는 거예요. 최고의 사랑의 의미죠. 생명을 탄생시키는데 굉장히 어떤 의미 있는 단어를 쓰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막 암탉이 알을 품고 생명이 태어나기를 이렇게 기다리듯이 이렇게 굴리는 이런,
음,
여기서 뭐예요? 사랑이라는, 잘 드러나진 않지만은 창조 과정에 뭐가 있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여기서 분명히 담겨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뭐라 그러죠? 아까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고.
있으라.
그래서 여기 삼위일체 하나님이 개입했다 그러잖아요. 처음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그 엘로힘, 그 하나님, 그죠? 성부 하나님이라고 보고, 하나님의 신, 뭐죠? 성령 하나님이야. 창조를 돕는 성령 하나님. 뭐예요? 빛이 있으라 뭐예요? 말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요 세 절까지에서 이미 뭐죠?
아,
하나님의 속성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어떻게 창조를 하셨는가, 왜 하셨는가가 뒤로 이게 쫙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창조 과정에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게요. 하나님은 고독의 상태에서 사랑을 통과시켰고 마지막으로 창조를 하셨다는 것. 그것을 우선 하나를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한복음에 오면은 예수님이 당신 자신을 뭐라 그래요?
나는 빛이고 빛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그죠?
네.
빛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마태복음 5장에 뭐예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창세기 1장에 창조하신 하나님이 빛이 있으리라. 이것이 단순히 와, 이 우주 만물 속에서의 뭐랄까요? 이 빛, 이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 진정한 의미의 다른 빛을 이때부터 이미 하나님은 준비하고 계셨다는 얘기예요. 뭐예요? 창세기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신데 세상의 만물을 짓는 것, 그것이 전부가 아니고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창세기고요. 둘째는 뭐예요? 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아멘.
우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것을 창세기를 가다 보면요. 창세기 1장에서 아, 예수님이 보이구나. 내가 보이구나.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창세기를 열어서 말씀해 주고자 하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나는 세상의 빛이다. 요한복음 8장 12절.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마태복음 5장 14절이에요. 그런데 태초로 시작되는 성경이 또 하나 더 있죠? 뭐예요?
요한복음.
요한복음 1장이죠.
네.
태초에 뭐예요? 말씀이 계시니라. 창세기는 태초에 창조하시리라고 하나님이, 둘째는 뭐예요? 말씀이 계시니라. 이게 굉장히 중요하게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4절을 읽을게. 잘 들어보세요.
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죠? 창세기에서 이야기하는 생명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뭐예요? 요한복음 3장 16절 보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에요. 그죠? 사랑이에요, 결국은. 생명과 사랑. 거기에 관한 얘기가 이 창세기에 1장에 섬에 있고요. 요한복음 1장을 통해서 이거를 그대로 설명해 주는 거죠. 그래서 뭐죠? 말씀이 육신이 될 정도로 사랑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그죠? 그래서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오늘은 다 하셔도 돼요. <laughs>
처음에 who 하나님이라는 게 누구?
누구? 누구요?
Who 하나님. 창세기 1장을 할 때요. 둘째 뭐예요? How 얘기를 했죠. 뭐예요? 고독, 사랑, 창조의 프로세스예요. 세 번째 또 다른 who가 등장해요. 그게 아까 제가 얘기했죠. 누구예요?
예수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예요.
아, 아닙니다.
앞에 who, 엘로힘 하나님 속에 아까 삼위일체 하나님 같이 연결되는 거니까 세 번째 who, 이제 굉장히 중요한 who예요.
네.
왜 이게 창세기에서의 그 의미가 우리에게 투영되는가 하면 바울이 그랬죠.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 뭐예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뭐예요? 피조물이라.
아멘.
이전 것은 지나가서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창조예요, 그게.
아멘.
그러니까 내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할 때 굉장히 오래전이네. 아무 상관없는 같은 생각이 얼핏 들기도 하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벌써 2000년 전에 와, 그분과 내가 무슨 상관이 있을까 생각이 되기도 하죠. 그런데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는 어디까지 올라가요? 태초 이전까지 간다는 얘기예요.
아멘.
자, 볼까요? 에베소서 1장 4절 5절입니다. 이거 한번 찾아주세요. 누가. 에베소서 1장 4절 5절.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네.
아멘.
와, 엄청난 여기 비밀이 들어있죠? 뭐예요? 곧 창세 전에요.
창세전.
창세 이전이에요. 여기 창세 이전이에요. 우리가 어디까지 가요? 창세 이전까지 가요. 그리스도 안에서 뭐예요? 우리를 택했대.
음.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죠? 이 사랑이 등장하잖아요. 그리고 그분의 거룩을 위한 하나님의 배려가 들어있다는 얘기. 하시려고 뭐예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뭐를 했단 얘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뭐예요?
아멘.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했다. 지난번에 제가 주기도문 이야기했죠. 예수님이 가르친 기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예수님의 아버지인 동시에 뭐예요?
우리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예요. 여기 똑같은 얘기예요.
아,
자기의 아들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란 얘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어디까지 간다? 창세 이전까지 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이 다른 말로 하면 혼돈, 공허, 흑암 속에 있는 오늘의 육체를 입고 있는 피조물인 나. 그런데 뭐예요? 그게 창세전에서 그를 찾고 거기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는 우리를 발견하는 것. 그것이 소위 베레시트의 비밀이에요. 창세기 1장 1절의 비밀이에요.
뭔가 하면 우리 자신이 뭐예요? 흑암과 공허와 엄청난 고독 속에 있는 존재인데 육신을 입고 있다는 얘기가, 그래서 이게 들어가면 뭐로 들어가? 원죄론까지 들어가고 나중에 또 뒤로 이제 다음 시간에 하고 연결될 텐데, 이 내가 어떻게 돼요? 그분 안에 있는 나, 하나님 안에 있는 나, 그 나를 발견하는 것, 내가 그 자리까지 간다는 것, 창세기 전까지 갈 수 있다는 것, 거기로 창세기로 우리를 초대한다는 것, 그것이 바로 베레시트의 비밀이라는 얘기죠. 여러분 언제 고독해요? 언제 고독을 느껴봤어요? 아, 이런 고독 진짜 무시무시하다.
혼자 아프면서 쓸쓸히 누워있을 때. <laughs>
그죠? 응?
응.
아파서 고통 가운데 진짜 그렇죠.
육신이 아픈 날 또, 응.
아플 때가 제일 외로운 것 같아요.
저는 언제 고독을 느꼈는가 하면요, 초등학교 1학년 때예요.
아,
와, 초등학생이 고독을 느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진짜예요.
그렇죠.
나는 그날을 왜 어릴 적 기억 잘 못하잖아. 근데 진짜 제가 기억 분명히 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왜 우리 외가댁이 그때 이제 외삼촌 댁이 부산에 있을 때인데, 제가 대구 살 때거든. 늘 엄마 참 그 치마 밑에서 이렇게 보호받고 살다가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 하는 그 엄마 밑에 살다가 방학이라서 외할머니가 이렇게 우리 집에 와서 야, 부산에 놀러 가자고 해서 내가 따라 나섰어요. 처음으로 엄마를 떨어진 집을 나서는, 처음으로 엄마 아빠가 아닌 외할머니. 내 외할머니 참 좋아해서 그냥 간 거라. 안 그러면 안 갔겠지.
음,
가서 이제 그때는 기차 타도 요새처럼 KTX가 있는 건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지. 내려서 가기도 어렵고 아침부터 일찍부터 갔는데 이제 오후쯤 돼서 도착했어요.
음.
있는데 외할머니가 피곤하니까 자재. 낮잠 좀 자자고. 그래서 너는 거기 저기 동생 방에 가서 자라고, 사촌 동생인데 그게 아마 사촌 동생 외숙모가 데리고 나갔던 것 같아. 어디 간다고. 그 방에 가서 외할머니 옆에서 자면 또 괜찮은데 그러잖아.
<laughs> 따로 자라고.
따로 이제 처음으로 내가 느끼는 이 혼자라는 의미예요. 와.
아,
그래서 간혹 있죠. 우리 어떤 분들이 진짜 폐쇄 공포가 있어가지고 약간 걱정이 되고 무서워하고 하면 저는 이 조금은 이해를 해요. 그때. 혼자 딱 그렇게 있었는데요. 잠이 오나? 안 오지.
엄마, 엄마가 울었겠다.
와, 그런데 있죠. 그러다가 나도 몰래 잠이 들었어. 스르르 잠이 들었어. 섬집아이처럼.
예.
잠이 듭니다.
차라리 그냥 파도 소리에 자고 이러면 좋겠는데 그냥 막 고독 속에서 내가 잠드는 거예요.
어.
자다가 깨어났어. 와, 깨어나니까 잠깐 잠을 잔 것 같아. 아주 짧은 시간이었어요.
잠수하겠다.
와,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알아요? 이제 막 진짜 고독이 밀려오는 거야. 내가 와, 혼자 이건 뭐 어디서 뭘 하지?
공포 같은 거.
나는 지금 어디 있는 거지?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난 누구지? <laughs> 여긴 어디?
나는 누구인가? 이런 애의 마음속에서 이제 그게 일어났을 것 같아.
여긴 어.
그런데 그때 이제 동네에 거기 부산의 골목에서 동네 애들이 막 떠들어요. 나보다 조금 나이가 많은 초등학생이나 뭐 이런 데인 것 같아. 그런데요, 노래를 부르면서 떠드는데요. 저는 그 노래를 지금도 기억해요.
어?
위로가 된다네.
무슨 노래?
위로.
위로가 돼서 그런 게 아니고요. 학교 동료가 아니에요. 굉장히 뭐랄까요?
거칠은
뭐죠? 거칠고 막 그거 어떤 뭐랄까요? 소위 외설에 가까운 이런 노래, 욕하고 하는 노래 있잖아요.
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는 거 하면요. 그 고독의 마음밭에 던져지는 말들 그대로 쓰지. 그대로 스며든다는 얘기예요.
어. 어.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가 뭔가 하면요. 고독 가운데 던져지는 그분의 말씀, 그것이 얼마나 생생했을까. 저는 그걸 지금 기억해요.
음.
우리가 고독한 가운데 말씀이 던져진다? 그래서 뭘 해야 되는가 하면요. 외롭고 슬프고 고독할 때 뭐예요? 진짜 좋은 것을 담아야 돼요. 그럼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 우리를 진짜 창조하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고 싶어하고, 그죠? 언제 다가와요? 고독할 때 다가오시고 반드시 우리를 뭐예요?
살려.
살려주고 싶어. 그래서 하나님은 뭐죠? 하루하루 창조하고 싶은 하나님.
아멘.
하루하루 사랑하고 싶은 하나님. 근데 우리는 뭐죠? 그 하루하루를 그냥 쉽게 쓰지 말라고. 지난번에 모멘토 모리 얘기 똑같은 거예요. 하루하루를 뭐죠? 소중히 여기고 즐겨라.
아멘.
그러니까 고독 자체가 꼭 나쁜 것만은 아니죠. 그죠? 나쁜 건 아닌데 거기에 무엇을 담느냐. 미움이 아니라 사랑을 노래하고요. 파괴가 아니라 창조를 꿈꾸라 이런 얘기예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가고 그렇게 새로운 창조로 우리를 더 멋있게 하고 싶은.
음.
그러면 그 창조 속에 반드시 뭐가 스며든다고요? 생명이 스며들어요.
아멘.
하나님의 터치 속에는 우리를 살린다는 이런 얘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뭐랄까요? 우리 생명 날마다 쇠약해지기도 하고 우리 몸이 그런 부분도 있고 하지만은 때로는 우리가 참 힘든 가운데서 병마 속에 더 고통 가운데 있기도 하지만은 하나님은 뭐예요? 우리 생명이 끝날 때에도 우리에게 당신의 손 내밀어 붙잡고 새로운 창조로 이끌어가고요. 우리 하루하루의 일상 속에서도 우리에게 손 내밀고 싶어요. 하나님, 그래 외롭다고 내가 하나님 참 외롭네요 그러면은 그래 내가 손 내밀어 너 잡아줄게.
아멘.
그 방법은 뭐죠? 하나님 많은 사람들을 보내주시기도 하고요. 그분의 우리를 사랑하는 방식은 상상이 안 될 정도로 그것을 기대하십사.
아멘.
기대하라는 이런 얘기. 사랑을 기대하고 창조를 꿈꾸라.
아멘.
그래서 제가 어제 소나기 잠깐 왔다 얘기하면서 주님의 폭포수 은혜를 우리가 기대하는 그런 8월이 됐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했는데요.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하나님의 폭포수 은혜는 고독에서 사랑으로, 사랑에서 창조로 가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 그것을 신뢰하고 우리가 함께 나아갈 때 우리는 창세기 1장 1절 그 이전으로 타임머신 타고 돌아갈 수 있다는 얘기고, 그게 영적인 타임머신이에요. 그래서 뭐죠? 만세전부터 우리를 택하고 사랑했고 뭐예요? 영원토록 영생하는 은혜를 주셨다는 것. 그게 창세기 1장에 담겨있는 중요한 비밀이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